2025학년도 경희대 논술이 미쳤습니다. 경희대 합격하기 너무 쉬워졌는데 제가 지금부터 왜 쉬운지 알려드릴 테니까 잘 따라와 주세요. 보시기 전에 다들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제가 매주 이렇게 값진 정보들 바로바로 알려드릴 테니까 꼭 구독 한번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경희대학교가 2025학년도부터 수능 최저학력 기준 응시 과목 지정이 폐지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자신 있는 과목만 준비할 수 있게 돼서 효율성이 높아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경희대는 예전부터 최저 기준 맞추는 게 굉장히 쉬운 편에 속합니다. 평균적으로 2개 합 5에 한국사도 5등급만 맞으면 됩니다. 이 조건 맞추는 게 어렵지가 않다는 거죠. 딱 2개 영역만 5 안에 들어오면 되니까 1, 4를 맞추던 2, 3 맞추던 이렇게만 맞춰주면은 어쨌든 이 안에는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경희대학교 최저 기준은 맞출 수가 있다. 전략적으로. 경희대는 대표적으로 문제가 어느 정도 좀 정형화되어 있습니다. 제가 오늘 2025학년도 경희대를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두 영역으로 나눠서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 영역만 잘 기억하시면은 경희대학교도 쉽게 합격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잘 따라와 주세요. 자, 이렇게 경희대 같은 경우에는 크게 인문, 체육과 사회 이 두 가지 형태로 나눠지게 됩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이 전략으로 여러분들이 2025학년도 경희대 논술을 완전히 부실 수 있으니까 같이 한번 잘 부셔보자고요. 경희대 부시는 영상 보기 전에 다들 구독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제 채널의 구독자 중에서 80%가 넘는 사람들이 구독을 안 하고 보고 계시더라고요. 구독자 2만 명이 될 때까지 다들 힘을 주시면 제가 더 열심히 값진 정보 드리겠습니다. 라이브로 제가 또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을 소통하면서 귀중한 정보들을 계속 쏟아낼 테니까 여러분들이 꼭 저 많이 사랑해 주시고 구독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경희대 같은 경우에는 인문, 체육, 사회 나눠져 있는데 사실 유형이 많이 비슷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말한 유형 형태를 잘 기억하시면 많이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이 문제가 2024학년도 기출인데요. 우리가 또 내용을 이렇게 하나하나 보는 게 아니라 이런 발문에 따라서 어떻게 접근하는지 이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해요. 문제 1번 같은 경우에는 제시문 다의 시각으로 제시문 가, 나를 평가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제시문 다의 시각이 도구로 볼 수 있습니다. 제시문 다에 대한 분석이 이 문제에서는 가장 중요하다 볼 수 있어요. 이 제시문 다의 이 시각으로 제시문 가와 나를 같이 평가하게 되죠. 그쵸? 여기서 이 문제에서 득점할 수 있는 가장 포인트는 바로 이 제시문 다, 이 도구에 대한 분석을 얼마나 정교하게 하는지에 따라서 이 평가의 방향이 달라지겠죠. 그리고 재밌는 게 이 평가 유형 같은 경우에는 양방향에 대한 접근이 가능합니다. 내가 어떤 긍정의 평가 혹은 부정의 평가가 둘 다 모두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변별력이 높아지는 포인트를 볼 수 있어요. 경희대 1번 문항에서 이렇게 어떤 하나의 도구 제시문을 활용해서 이렇게 가나 대상이 되는 제시문을 2개 이상 줘서 적용하는 경우에, 이런 경우에 여러분들이 이 평가 부분에 가장 힘을 많이 주는 것이 좋겠죠. 개요 작성할 때부터 바로 이 제시문 다에다가 분석에 많은 시간을 투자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이런 도구 대상이라는 개념은 저 연세합사가 논술에서 가장 최초로 사용했고 전매 특허로 만든 용어입니다.
혹시 다른 사람이 이 도구 대상이라는 용어를 쓰고 있으면 저한테 꼭 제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경희대 같은 경우에는 글자 수 제한이 확실히 있지 않습니까? 800에서 900자 이렇게 상한선이 확실히 있는 경우에는 이 안에 무조건 맞추기 위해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다음에 제시문 라에서 사를 두 분류를 하라고 했죠. 이런 게 뭐냐면은 큰 틀에서 이제 두 입장으로 분류하는 유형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대분류라고 하는데요. 이런 큰 분류를 하는 유형 같은 경우에는 사실 변별력이 낮아요. 이런 대분류하는 부분은 변별력이 낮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여기에는 시간 투자를 좀 적게 하시고 최대한 대신에 한 입장 선택해서 다른 입장 비판, 여기는 이제 선택형 비판으로 볼 수 있습니다. 내가 어느 한 입장을 선택해서 비판하는 형태이기 때문에 선택형 비판은 아무래도 중요도가 굉장히 높아요. 내가 무엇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방향이 달라지기 때문에 학생마다 차별할 수 있는 포인트도 달라집니다. 저는 제가 수업을 할 때 이런 부분에 가장 집중을 하게 만듭니다. 여기가 가장 중심 포인트죠. 저는 제가 그래서 수업 시간에 얘기를 할 때 이런 선택형 비판에서 여기다가 시간이든 노력이든 쟁점이든 최대한 투자를 해서 여기서 차별을 만들게 되면은 경희대를 합격하는 게 가능해집니다. 논술이 전혀 절대 어렵지가 않아요. 이런 발문을 보시고 어디에 가장 집중을 하고 비중을 둘지 이런 것들만 잘 체크하셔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고득점이 가능합니다. 그럼 선택형 비판을 어떻게 강화하냐, 이런 기술들도 이제 수십 개가 있습니다. 이런 기술들은 이제 연세합사 기본반에서 저희가 상세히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혹시 아직까지 연세합사 기본반 프리패스 안 들었다 하는 친구들은 기본반 프리패스를 꼭 한번 듣는 게 좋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논술이 보이는 시야가 트일 거예요. 이제 사회계열 같은 경우에는 가나다라 마바 해서 총 6개 제시문에 대한 분류가 나옵니다. 여기도 어떻게 보면은 아까 위에서 말한 대분류라고 볼 수 있겠죠. 큰 틀에서의 대분류이기 때문에 얘도 마찬가지로 변별력이 낮습니다. 이번 문항에서는 두 관점 중 어느 관점을 지지하는지에 대한 이유를 쓰라고 했죠. 앞에 있는 대분류 중에서 이 부분 뭐냐? 이제 선택형이죠. 그렇죠? 잘 보면은 경희대가 인문이나 사회나 둘 다 보시면은 이런 대분류 변별력을 갖춰주기도 하고 선택형이 들어갑니다. 하나 말씀드리신 게 선택형 같은 경우에는 기본 베이스를 양방향으로 가셔야 돼요. 내가 이 두 쪽 모두 어떤 걸 선택해도 합격할 수 있다 라는 자신감을 가지고 개요 작성 단계에서 분석을 하셔야 돼요. 이거를 잘 해주셔야 합격할 수 있습니다. 양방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 개요 작성하실 때 요거를 꼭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해당 관점으로 사자를 평가하다. 근데 제시문 3개 평가죠. 그렇죠? 마찬가지로 인문이랑 똑같이 사회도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양방향적 접근이기 때문에 문항 2번은 중요도가 매우 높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 경희대 사회계열을 합격하는 방법은 문항 2번에 온 힘과 정신을 다 투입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합격이 좌우된다 볼 수 있고요. 양방향적인 접근이 두 개가 나오죠. 그렇죠? 선택할 때의 양방향, 그 다음에 평가의 양방향. 심지어 평가의 대상이 총 세 가지죠. 이 세 가지의 대상일 경우에는 여기에 또 우리가 대분류의 기능도 적용시킬 수가 있어요. 앞서 언급한 대분류와 같은 형태를 또 여기도 대분류를 적용시킬 수 있기 때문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대분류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학생들 간의 편차가 굉장히 심해집니다. 저는 여기서 또 대분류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저희 기본반 프리패스에서 알려드리죠. 분류 기준 5 플러스 1이라고 합니다. 차별화할 수 있는 포인트 기술이라고 볼 수 있고, 이런 것들을 잘 적용시켜서 여러분들이 집중해 주신다면 충분히 합격할 수가 있습니다. 경희대의 논술에 대해서 간단하게 맛보기로 설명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발문에 대한 분석, 접근 이런 것들이 굉장히 체계적이고 구체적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근데 하나 여러분들 재밌는 거 말씀드릴까요? 지금 말씀드린 이런 방법 있잖아요. 경희대 기출을 단 한 번도 보지 않아도 어떤 발문이 나와도 문제를 풀 수 있어야 됩니다. 저는 제가 항상 수업을 할 때 어떻게 강의하냐면은 이런 발문을 내가 태어나서 처음 보더라도 어떤 발문이든 내가 다 풀어낼 수 있는 힘을 기르게 저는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제 학생 중에 경희대 합격한 친구들 중에서도 경희대 기출을 한 번도 보지 않고 그냥 시험장에 가서 똑같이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해석하는 눈을 길러야 돼요. 무엇이 도구고 무엇이 대상이고 무엇이 양방향이면서 무엇이 변별력이 낮고 무엇이 변별력이 강해서 여기다 분량 비중 어떻게 배치하고 여기서 개요는 몇 분 배치하고 답안 작성에는 몇 분 배치하고 전체 총 시간은 어떻게 배치하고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공식처럼 딱딱딱딱딱 다 나오게 만들어야 된단 말이에요. 기본반 프리패스까지 수강을 하게 되시면은 이런 눈은 자연스럽게 여러분들이 트이게 됩니다. 논술은 정말 어려운 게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게 논술은 기본반 프리패스 같은 경우에 단 7일만 해도 여러분들이 논술 실력을 갖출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제발 부탁이니까 평생 후회하지 마시고 한 번은 연세합사 수업을 꼭 들어보십시오. 정말 내가 원하는 학교를 꼭 갈 수 있게 만드는 강력한 무기를 갖추게 될 겁니다. 저 연세합사가 시험에 합격하는 그날까지 도울 테니까요. 같이 우리 열심히 준비해서 합격해 봅시다. 제가 항상 매주 발빠르게 논술 정보는 전국 1등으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다들 모두 조금만 더 힘냅시다.